안녕하십니까, 대구 동양상사입니다. 어, 지금 오르막 자동문을 달고 오르막에서의 어, 문 닫힘과 열림 음, 시험을 하려고 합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지금 엄청 내리막입니다. 어, 한 사십 도 정도 되는 기울기의 내리막입니다. 이 내리막을 어, 거꾸로 올라가 볼 겁니다.
전방에.
지금 엄청 오르막에서 문이 닫히는 걸 시험하고 있습니다. 따닥 소리와 함께 완전히 문이 다 닫히고 있습니다. 한 사십 도 되는 기울기에서 문을 열고 닫고 다 해냅니다. 문을 완전히 따닥 소리와 함께 따닥 소리와 함께 다 닫힙니다. 금방은 어, 오르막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 데서 시험을 했고, 어, 지금 상태에서는 차가 굉장히 기울었습니다. 비스듬히 좌측 우측으로 기울어진 상태에서 지금 노면에서 이만큼 기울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문을 열고 닫으면은 보통 다른 회사 자동문들은 문을 닫을 때, 어, 문이 닫히질 않고 뒤에가 락 장치가 일 단, 이 단까지 완전히 다 잠겨야 되는데 락이 일 단만 잠기고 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저희들 제품은, 어, 오르막이나 내리막에서도 항상 문을 열고 닫을 때 락 장치가 따닥 소리와 함께 문을 따닥 소리와 함께 문을 까닥 하면서 다 닫아줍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 쏠라티가 되든 르노마스터, 그랜드 스타렉스, 스타리아가 되든 자동문의 제일 중요한 부분은 문이 일 단과 이 단까지 다 잠겨야 되는데 보통 보면은 일 단 잠그고 이렇게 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운행을 하게 되면은 틀컥 하면서 뒤가 나와버리면은 문이 열리는 현상들이 나타나서, 어, 문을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몇 번을 열고 닫고 해야 되고 굉장히, 어, <clears throat> 문이 안 닫혀서 고생을 많이 합니다. 저희들 아이모비스 제품 실내 내장형 체인 방식 자동문은, 어, 아무리 오르막에서도 한 번만에 문을 완벽히 닫아내고 열어주고 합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동작 방법은 운전석 옆에 있는 버튼을 한번 원터치로 누르면 문이 열리고 한번 원터치로 누르면 문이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문이 닫히는 도중에 위급할 때 한 번 더, 음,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은 문이 닫히다가 그 자리에서 서고, 한 번 더 눌러주면은 문이 닫히다가 섰을 경우 다시 반대로 열려줍니다. 어, 그리고 리모컨으로도 문을 열고 닫을 수가 있고, 문짝 도어 캐치 자체에서도 문을 열고 닫을 수가 있습니다. 실내에서도 문짝 도어 캐치에서도 한번 당겼다 놓으시면은 문이 열고 닫을 수가 있고, 바깥에서도 한번 당겼다 놓으시면은 문이 열리고 닫힙니다. 문이 닫힐 때, 어, 감압 센서가 위에서부터 이 아래까지 감압 센서가 되어 있습니다. 문이 닫힐 때 감압 센서가 탁 건드려주면은 다시 문이 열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어, 수동으로 조작하실 때에는 이 다시방 속에 항상 이, 이 부품을, 어, 보관을 해서 이 부품을 꺼내어서, 어, 실내에 들어오시면은 이 부분에서 비스듬히 넣어서 이렇게 동작을 하시면은 기존, 기존처럼 문을 열고 닫고 수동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동으로 하실 때는 다시 레버를 넣어서 완전히 우측으로 제껴 주시면은 자동으로 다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어, 아이모비스 실내 내장형 체인 방식 자동문 동양상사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